안녕하세요. 타로 마스터이자 마법사 최현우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은 마음이 싱숭생숭하지 않은데 크리스마스가 아무래도 십이월에 이제 겨울이고 하니까 예수님 오신 날은 마음이 사실상 싱숭생숭합니다. 이번에 그리고 가을이 없어졌죠. 겨울이 급박하게 와서 아마 크리스마스에는 정말 더 춥지 않을까라고 우리가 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옆구리도 시린데 음, 마음까지 짜증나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도 많으시고 이런 생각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떠한 크리스마스를 보낼까? 아, 이제부터 오늘 음, 타로점을 보려고 합니다. 이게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아, 타로점은 그냥 점일 뿐이니까 그냥 재미로 봐주시고, 저희가 타로점에 관련돼서 복채를 받지 않습니다. 이게 여러분이 어떠한 결과가 나오든 간에 밑에 구독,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운세가 잘 퍼져나가리라 믿습니다. 아, 이게 사실 중간 광고는 아닙니다. 혹시 오해일 수가 있는데요. 중간 광고는 아니고 사실 저희 제 하고 있는 이 유튜브 회사와 같이 하고 있는 어, 네, 아무런 수익이 없는, 네. 근데 진짜 좋아요, 사실. 네, 진짜 좋은데 이게 뭐냐면 이게 손 세정제인데 향이 나요. 신기하죠? 마법 같습니다. 그냥 향이 나갖고 제가 이거 요즘에 좀 타로 좀 볼 때 어, 사실 이거 지금 제가 쓰고는 있어요. 어, 여자친구 남자친구 만나기 전에 한번 이렇게 꼭 깨끗하게 손 씻고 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해서 잠깐 소개 올렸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숫자 하나를 생각하시고 그것이 여러분들의 크리스마스의 운명을 결정지을 정말 멋진 숫자가 될 거니까 잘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어떤 사람을 만날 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의 마음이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다음은 그 사람과 만난다면 우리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일 번. 근데 행드맨이 나왔어요. 이 행드맨이 뭐냐면 너무 만나고 싶어서 만나는 게 아니고 만날 수밖에 없으니까 그냥 만나는 느낌에 가까워요. 이 남자 아니면, 뭐 이 여자 아니면 대안, 대안이 없어. 근데 이게 뭐가 문제가 있냐면 어, 지인이나 뭐 이렇게 엮여져 있는 게 좀 많아갖고 아, 좀 곤란해. 근데 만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뭐 크리스마스니까 만나야지. 뭐 혼자 있는 것보다 이게 나으니까 라고 해서 이제 만났어. 만났는데 썩 본인이 지금 마음에 안 드나 봐. 그리고 크리스마스에 그날 이제 만났는데 뭔가 그 있잖아요. 크리스마스 날 뭐 남자가 되게 뭐 센스 있는 데이트 코스를 뭐 짜왔다거나 아니면은 뭔가 임팩트 있는 메모리가 있는 어떤 하루를 보낸다거나, 아 이러면 너무 좋죠. 근데 그런 게 단 일도 없네. 약간 뭔가 대안이 없어서 만날 사람이 없어서 만나봤는데 임팩트도 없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조만간 떠날 운명입니다. 네, 바로 정리가 되죠. 이런 커플들은 이제 바로 정리가 되거나 시작이 안 돼요. 이게, 이게 마음이 사실 정해져야 되는데 십이월에 이십사일, 이십오일 그 근방에서 만나는 남자가 임팩트가 없어. 그리고 약간 주변에 떠밀려서 내가 만나봤는데 십이월에 만나는 그런 사람은 뭔가 파바바바바바 불꽃이 파바바바바바박 튀겨갖고 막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하면서 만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존재를 해야지만 내가 뭔가 뜨거워, 살아있어. 십이월이야, 겨울이네, 이 느낌 받죠? 미지근해. 이 교황님이 상징하는 게, 교황님은 연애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교황님 연애하면 큰 이슈 납니다. 교황님 같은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이 연애하기엔 내가 이 남자한테 막 파바박 불꽃이 안 튀기니까 문제예요, 지금. 안 튀기니까 이거 그냥, 그냥 뭐, 그냥 결국은 흐지부지 그냥 이 상황이 넘어가서 십이월이 훅 하고 넘어가고 새로운 이천이십이 년의 일월을 맞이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이십오일은 남자는 있을 것 같은데 고만고만하다. 어, 열렬히 사랑할 수 있는 긴 롱텀의 연애로 갈 수는 없을 것이다. 그리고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건 전투적인 자세가 아니라면 그 전투는 시작하지 않는 것이 좋지 않나. 결국은 떠날 부분이 좀 크기 때문에 잘 보고 십이월에 이런 상황을 직면하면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은요, 아, 이 번은 여러분 바람둥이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주변을 검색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타입들은 아직 전 여친과 명확한 끊어짐이 없는 지금 오버랩 상태일 확률도 높고요. 그리고 혹은 바람기가 다분해서 본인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분과 지금 저울질을 하면서 십이월 이십사일에는 이 사람을 만나고 십이월 이십오일에는 이 사람을 만날 확률도 있다.
아니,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는 게 인스타 있죠, 인스타. 근데 남성분 카톡 뒤질 필요도 없고 어떤 성향인지 아는 건 정확하게 있어요. 이게 빅데이터와 알고리즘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인스타 계정을 갖고 계시다, 남자분이. 그래서 전체 둘러보기 있죠, 돋보기, 둘러보기. 그 둘러보기를 쓱 한번 보세요. 그거는 뭐 뒤져보는 게 아니니까. 거기 둘러보기에 대부분이 벗은 분들이거나 아니면 운동 열심히 하시는 분들로 많이 채워져 있다. 그러면 인스타그램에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그 사람의 평소에 무엇을 어떤 게시물을 집중해서 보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려줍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그 사람 좋아하는 스타일이 심지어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한번 쓱 보시라. 이게 이십사 일 이십오 일 날 그런 사람과 있어도 조만간 나의 마음이 그걸 알게 되어 결정을 내려야 되는 그 순간 저스티스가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다가옵니다. 조만간 이 사람이 뭔가 잘못된 행동이거나 나에 대해서 진심이 아닌 거에 대해서 알게 되는 그 순간이 오게 되었을 때 어떠한 결정을 내릴 그 순간이 조만간 오게 됩니다. 그 오게 되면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되냐면 낫을 들고 있는 사신이 보이죠? 그냥 관계가 좋지 않은 최악으로 어, 치닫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좋지 않은 걸로 갈 확률이 있으니 어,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제가 몇 번이나 벌써 말씀드립니다. 어, 조심하셔야 된다. 그런 스타일들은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삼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저돌적이네요. 달려드네요. 어, 처음 보자마자 사랑한다고 하네요. 이십사 일 뜨겁네요. 이십오 일 뜨거워요. 사랑하네요. 벌써 이 사람은 마음속으로 결혼하고 애가 두, 둘이에요. 너무 사랑해. 그런 남자들이 있어요. 뭔지 아시죠? 네, 이런 스타일들이 금방 사랑해갖고 막 미칩니다. 막 보자마자 너무 사랑해 막 이런 스타일들이 막 대쉬해요. 그리고 이 여자분은 주변에 그런 남자가 이제 몇 걸릴 거예요. 주변에. 근데 약간 이런 사람들이 장단점이 있어요. 장점은 내가 표현할 필요가 없는 거죠. 알아서 순차적으로 얘가 얘기해 주니까 음, 내가 이 사람의 마음에만 든다면 오케이 하기가 쉬운 거죠. 근데 또 단점은 이겁니다. 날 너무 좋아한다고 막 얘기하는데 이놈이 원래 그런 성향인가, 그냥 이게 입에 발린 소리로 나를 혹하게 하려는 것이 아닌가 고민하죠.
그래서 이 남자랑 스킨십도 좀 빠른 것 같고, 이 남자는 스킨십이 빨라. 아, 난 미리 말씀드렸다. 네. 내 감정에 굉장히 솔직한 사람이 이십사 일, 이십오 일 그 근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올 것이다. 굉장히 저돌적이고 표현이 굉장히 강하면서 어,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집에 들어가지 말까? 오빠 집에 올래? 어, 뭐 이런 느낌들 뭔지 알죠? 미성년자는 귀 막으세요. 아무튼 그런 느낌이 있어요. 좀 서두르는 감이 있어서 오히려 여자분이 조금 불안해하는 마음이 분명히 존재할 수 있다. 그런데 저돌적으로 표현해서 만나봤는데 만나보니까 뭐야 이렇게 안 맞는 거 왜 이렇게 많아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Five of Swords인데 울고 있는 표상 이렇게, 이게 인물들 이렇게 보이죠? 지금 울고 있는 애 있고 막 배신 때리는 게 있어. 빡치죠. 아니면 나한테 살살 거짓말을 해서 뭔가 알고 보니까 뭔가 거짓말에 걸려서 나를 좀 빡치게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나를 토대로 하고 있는 이 집이 외풍에 의해서 훅 하고 날아갈 위기에 놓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나고 있는 이 남자로 인해서 내가 근간을 이루고 있는 직장 생활이나 아니면 친구 관계가 뭔가 문제가 되거나 주변 지인들과 뭔가 트러블이 생겨갖고 이게 문제가 될 확률이 있다. 그래서 만약에 십이월에 급하게 다가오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을 좀 주의하면서 만나고, 내가 진짜 이 사람과 길게 만날 수 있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한 번쯤 고민을 해본다면 좀 더 현명한 십이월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배신의 어떤 칼도 있다는 거, 그런 마음도 있으니까 십이월에 다가오는 애들 좀 조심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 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자, 이게 지금 사 번 클릭해서 지금 들어오셨을 거예요. 사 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들어오신 거죠? 이거, 이 사 번은 진짜 인간적으로 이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고 들어오잖아. 진짜 인간적으로 내가 얘기했다. 십이월 다 날라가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내가 분명히 얘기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카톡 단체 그룹 채팅방 친구들한테 공유 설정 안 하잖아. 이건 진짜로, 진짜로 이거는 좋은 남자 오다가 어? 이게 신께서, 타로 신께서 어? 최현우 거 구독 안 했어? 이, 이윤 주면 안 돼. 진짜 다 너무 좋아서. 남자 괜찮네. 얻어 걸렸는데 좋아. 내가 십이월에 만나는 남자가 이런 스타일이에요. 차은우 같이 생긴 애들이 오래 사귄 여자친구랑 헤어졌어.
사실 이제 뭐 여자분도 그렇고 남자분도 그렇고 잘생기고 괜찮고 인물 좋은 사람들은 다 남친 여친이 있어요. 정말 그 중간에 그 갭이 진짜 짧아요. 왜냐면 가만히 있어도 주변에 놔두지 않아. 갭이 짧고 이 그 만날 수 있는 찬스들이 많거든. 갭이 진짜 짧아. 그런데 그 갭에 십일월이 딱 들어온 거야. 딱 들어왔어. 주변에 내가 주변에 괜찮다고 생각한 애가 딱 그때 들어왔어. 딱 그때 더 magician, 내가 생각하는 요건을 다 갖춘 괜찮은 남자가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요게 이제 좀 문제가 더 magician 이제, 이제 마술사, 이제 저죠. 마법사 일 번이 나왔는데, 음, 애들이, 애들이, 요런 애들 특징이 뭐냐면 아쉬운 게 없어. 왜냐면은 그렇게 연애를 해본 적이 없거든. 아쉬운 게 없는 애들이에요. 생각해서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차은우 같이 생긴 사람들이, 원빈 같이 생긴 사람들이 아쉬웠을 것 같아요? 아쉬움 없이 연애했단 말이야. 그 점을 주의해야 됩니다. 그 점이 나랑 성격이 좀 맞는지, 그거를 내가 잘 좀 케어하면서 핸들링하면서 이 사람이랑 만날 수 있는지만 잘 생각해 보신다면, 사람이 주변에 지금 넘어왔다, 근처에 지금 와 있다, 그때 나의 마음은 사귀게 되면 행복하다. 세상을 얻은 것 같죠. 사랑을 얻은 것 같고 십이월에 제이의 인생이 시작이 되는 거죠. 아주 새로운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크리스마스가 없고 이런 행복한 시절이 없을 것 같은 그런 삶을 맞이합니다. 예수님이 생일이어야 되는데 내 생일 같죠. 십이월 매일 매일이 행복하고 러블리하면서 뜨거워, 뜨거워, 뜨겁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간 홍기가 있으신, 지금 요거 보시는 분들이 홍기가 좀 있으신 분들이면 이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기 때문에 장기적인 롱텀 연애거나 혹은 결혼 운명도 있을 수 있는 괜찮은 연애로 발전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야 되고, 인간적으로 이 정도 사이즈는요, 진짜 내가 왜 앞에 일 번, 이 번, 삼 번 들어보세요. 사 번은 진짜 괜찮아요. 내가 지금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사 번에서 처음이에요, 지금. 요 정도 사이즈들은 진짜 단체 그룹 채팅방에 온 세상에 다 뿌려야 돼요. 진짜로. 이 정도. 왜냐면 진짜 괜찮은 남자가 있거든, 십이월 확. 진짜로. 너무 좋습니다. 보시면 운명의 수레바퀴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건 뭐 더할 나위 없이 지금 다 전체적인 흐름들이 좋으니까 한번 뜨거운 사랑 해보시면 되고요. 앞에 어, 좀 사이드에 좀 괜찮은 애들이 보인다. 얼른 싹 잡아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사 번은 짧게 얘기하겠습니다. 뜨겁고 핫한 크리스마스를 보내시며 그 남자가 잘 되면 오 번 넘어가겠습니다. 아, 얘 있잖아요. 제가 이제 한숨을 쉬는 데는 다 이유가 있죠. 불안해 하시죠? 인생이 불안할 때 그 불안감이 적중이 되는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불안합니다. 왜냐면 Four of Cups가 나왔는데 이런 애들은 뭐냐면 데이트를 하는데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알 수가 없네, 얘를. 아, 답답해 죽죠. 아니, 남자가 응? 데이트도 하고 시간도 같이 보내고 크리스마스에 볼까 했는데 뭐 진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진전이! 어? 그렇다고 내가 어? 아, 진짜 라면 먹고 갈래 얘기할 수는 없잖아, 좀. 어? <laughs> 집에 어? 엄마 아빠가 있는데. 진전이 없고 좀 남자가 뭔가 만났는데 이게 헷갈리는 게 이 남자가 지금 뭔가 크리스마스에 할 게 없어서 나를 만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드니까 좀 애매한 거야. 근데 이제 여자분들이 진짜 여기서 이제 훅 가는 게요. 이런 남자 만나서 더 애가 타. 이게 진짜 미치는 거예요, 진짜로. 애가 타. 이런 캐릭터 좀 좋아해. 그러면서 Ace of Sword, 칼을 들게 됩니다. 자, 이런 상황이 이제 지속이 되니까 나의 마음이 어떠냐면 지금 고민하고 있을 거예요. 에이씨, 오빠 우리 무슨 사이야? 라고 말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이게 지속이 되니까 크리스마스 때 이런 데이트를 계속하면서 여자분이 짜증이 나기 시작하면서 내가 말을 해야 되나, 내가 결정을 내야 되나 하고 고민을 오만 사천 번을 할 그 순간이 계속해서 오게 됩니다. 짜증이 나죠. 여자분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너 진짜로 이놈, 이놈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칼을 들고 내가 결정을 합니다. 이 엔딩은 어떻게 될까요? 음, 결론적으로는요, 지켜봅니다. 일월이 돼도 명확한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여자분이 물어봐서 사귀어도 어, 뭔가 느껴지지 않은 관찰자의 입장에서 망원경으로 별을 바라보고 있어. 아, 그냥 결론이 없는 거지. 그래도 남녀가 사귀었을 때 남자가 좋아하는 표현과 그런 마음이 조금 더 크면 사실 제 주변에 연인으로서 좀 더 오래 가는 게 더 많더라고. 좀 그렇다. 좀 그래, 그래. 남자가 뭔가 더 좋아하는 마음이 더 많이 느껴지게 해주면 여자분도 마음 편하고 연애에도 가는데, 근데 그게 안 느껴지고 계속 이게 먼 산 보듯이 내가 뭐든지 기다려줘도 되고 내가 결정을 해줘도 되고 이런 마음이 반복돼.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도 이월에도 삼월에도 계속 이게 지속이 되면 이게 되겠어요? 안 되지. 그러니까 이런 연애는 뭐랄까, 십이월에 미지근한 연애로 시작해서 미지근한 연애로 끝날 확률이 높습니다. 음, 그러니까 여자분한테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 내가 이 남자를 좋아하고 마음에 드는 게 이 남자의 성향 때문에 내가 오히려 더 빠지게 되지 않았는지, 자기 자신에 대한 점검. 왜냐면 그런 마음이 계속돼서 결국은 그렇게 길게 연애가 행복하게 갈 것 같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요런 정도 느낌은 여러분에게 꼭 먼저 말씀드립니다만, 어, 별로 좀 멀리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객관화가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어, 이 타로 콘텐츠와 여러분과 함께 했는데 여러분 어떠셨는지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요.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돼서 더 나은 타로 콘텐츠를 만드는데 도움이 어, 될까 합니다. 여러분 오늘 감사합니다.